여러분 안녕하세요. 먹고 힘내자. 오늘은 수원구치소 편인데요. 이 영상을 기획할 때부터 고민을 했는데 어떤 기준에서 골라야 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일단 소에서 접근성을 우선으로, 그리고 맛은 평타 정도로 기준을 잡고 골라봤고요. 이 집 같은 경우는 수원구에서 수발 생활을 한 시청자의 제보로 초이스를 한 집이에요. 위치는 수원구에서 차를 타고 나오던 걸어 나오던 바로 그 앞에 어, 아주 지척에 위치한 수원 한우마을입니다. 자, 수원구치소 주변은 아파트 단지와 월드컵 경기장이 있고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주변에 커피 한 잔 마실 만한 곳이 따로 없어요. 그나마 근방에 밥 좀 먹고 차 한 잔 마시려면은 아주대학교 먹자골목까지는 나와야 하는데 여기까지 올 거면 뭐야? 그냥 우리 동네 가서 먹는 게 훨 낫지. 안 그래? 자, 저는 자차로 다니는 사람이라 그런지 식당을 가기 전에 항상 주차 여부를 꼭 살피는 편인데 이 집은 보시다시피 넓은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, 요거 아주 좋아요. 자, 이 집은 한우를 파는 집답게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식당에서 파는 고기들을 또 따로 포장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매대가 정면으로 이렇게 딱 하는 자리를 잡고 있고, 왜 우리 그 식당 가면은 인기 스타들의 뭐 사인 같은 거 막 벽에 붙어 있고 막 그러잖아요. 자, 수원은 축구의 도시답게 여기 저 축구 선수들의 사진과 사인이 카운터의 벽에 쫙 붙어 있어요. 뭐 이 가게가 뭐 상당히 좀 큰 편이고, 특히 가게 중앙의 테이블들을 보면은 전원주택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다라는 느낌이 들게 요거 펜션 전원주택의 잔디밭 마당에 이승직한 이런 테이블들로 쫙 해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, 요게 아주 인상적이었어요. 우리는 식사를 하기 위해 들렸기 때문에 메인 고기 메뉴보다는 점심 메뉴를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, 한 가지 유의사항은 주말이나 공휴일의 저녁 시간대에는 갈비탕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점. 먼저 밑반찬은 배추김치와 무김치, 요걸 깍두기처럼 가위로 잘라서 먹는 거, 뭐 이거 고깃집 가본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아는 거니까 생략을 하고, 파슬리와 양상추 샐러드. 근데 나는 고깃집 가서 샐러드가 나와도 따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왜 나오나 항상 의문이에요. 사실 갈비탕만 먹고 나오기 조금 그래서 육회를 하나 시켜봤는데 핵심만 딱 나온 것 같아가지고 요거 아주 인상적이었어요. 맛, 그리고 조금 이따 얘기하고, 갈비탕은 뭐 우리가 흔히 갈비탕집 가서 먹는 일반적인 갈비탕 비주얼인데요. 왕갈비탕답게 안에는 총 네 대가 들어있었는데 큰 거 세 개, 작은 거 한 개가 들어있었고, 대파와 함께 당면이 들어가 있는 뭐냐 아주 기본적인 갈비탕 건더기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면 돼요. 저는 갈비탕을 먹을 때 일단 고기를 먼저 건져낸 다음에 조금 식혀요. 식히고 난 다음에 이 고기만 따로 먹기 좋게 절개를 한 다음에 이걸 다시 탕에 넣고 거기에 밥을 말아서 말 그대로 소고기국이라고 해야 되나? 밥과 야채와 고기 그리고 당면까지 한 번에 먹는데, 뭐 이거 사람마다 먹는 스타일이 다르니까 어떻게 먹는 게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좀 그런데, 혹시 저처럼 먹지 않고 고기는 왜 고기대로 막 갈비 뜯듯이 뜯고 밥은 그냥 탕에 말아 먹는 분들이 계시면은 저처럼 해서 한번 드셔보시면은 뭔가 푸짐하게 한 그릇 먹는 느낌이 나지 않겠느냐, 어, 이거예요. 근데 대부분 갈비탕집이든 순댓국집이든 이렇게 가보면은 무김치는 몰라도 배추김치는 대부분 겉절이를 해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집 같은 경우는 김치를 딱 먹었을 때 이거 분명 양념은 기-, 겉절이로 담근 것 같은데 또 먹어보면 또 김치가 또 익어 있어요. 이게 처음에는 이 집이 장사가 잘 안 돼서 김치가 익어서 그런 건가, 아니면은 뭐 이게 이 집 김치의 컨셉인가, 뭐 사실 잘 모르겠는데 분명히 요거 겉절이 같은데 김치가 또 상당히 익어 있어. 어, 근데 이 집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삼만 이천 원짜리 요 육회예요. 저는 가끔 한우고깃집에 가면은 육회를 한번 시켜서 먹어보거든요. 그 집의 고기 맛이 괜찮으면은 분명 육회도 맛이 좋다고 볼 수 있거든. 근데 갈비탕 먹으러 와서 탕만 먹고 가기 조금 그래가지고 육회를 한번 시켜 먹어봤는데, 야, 이 집 육회 이거 진짜 맛있다. 왕 갈비탕답게 건더기와 밥은 다 건져 먹었고 이렇게 국물만 조금 남겼다는 점. 뭐 이 정도면 뭐 완두기라도 봐도 무방하겠지. 갈비탕 맛은 그냥 일반적인 갈비탕 맛이라고 보면 될 것이고, 이 집의 장점은 진짜 구치소 바로 옆에 딱 있어가지고 밥대랑 접견 시간이랑 비슷하다면은 한 번쯤 들러서 먹어볼 만한 멋집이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 여기까지. 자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물러갑니다.